아, 야, 잘 친다, 야. 아유.
어우, 이 들어왔네?
야, 들어가네.
나 안 들어올 줄 알았어.
나도 안 들어갈 줄 알았어.
어.
아유, 대단하네.
안 들어오길 바랬지?
아니지. 안 들어가면 정확히 예측을 한 거지. 잘 쳐야 돼, 이거. 응? 잘못 치면 빠져. 정확하게 쳐야 돼.
아유, 씨.
아, 빠질 뻔했잖아.
몸 안 썼으면 안 들어갔잖아.
왕건이 왔다, 왕건이 왔어.
아슬아슬했잖아. 응? 정확히 치란 말이야. 빠질 뻔했잖아.
아씨, 몸 안 쓰면 안 들어갈 뻔했어.
요거는 좀 세게 당겨. 푹 해가지고. 응? 많이 당겨줘. 아, 이거 좀 당겨. <laughs> 아, 이거 작전이 잘 안 통하네, 이제.
역전이 안 됐네.
응? 너구리가 많이 영리해져가지고 작전이 잘 안 통해. 아, 재미가 없어.